안녕하세요. 허위없는 정직한 중고차 해안모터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반떼 MD 11년식 15만 킬로 검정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아반떼 MD 럭셔리 모델이고요. 안타깝게도 운전석 뒤쪽 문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범퍼부터 보시겠습니다. 범퍼, 휀다, 타이어 트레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품 8mm 대비 지금 6mm 남아 있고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은 사제휠을 장착하였고요. 생활기스는 살짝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문쪽 보시겠습니다. 뒷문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도 신품 8mm 대비 6.6mm 남아 있습니다. 뒤 휀다 깨끗하고요. 뒤쪽 휠 기스도 생활 기스 약간 있는 상태입니다. 범퍼 쪽 깨끗하고요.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뒤에 썬팅지도 깨끗한 상태가 보이고요. 뒤쪽 휀다 쪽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휀다도 깨끗하고 뒤쪽 문, 앞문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뒤쪽 뒷타이어 휠 기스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휠 양호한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외관은 깨끗한 차량입니다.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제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 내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왼쪽에 뒤편에 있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석도 깨끗한 편이고요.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엔진룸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요. 이 차량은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등속 조인트 오일, 누유, 미세 누유 하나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안에도 깨끗한 상태로 보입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은 직접 매입해서 파는 거라 중간 마진 없이 착한 가격에 판매하는 걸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시운전하시고 결정하십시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부담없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